자, maxfc 웰터급 랭킹 일 위 장준현 선수입니다.
네.
자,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maxfc 웰터급 랭킹 일 위 장준현 선수입니다. <laughs> 어, 저 이번 maxfc 이제 메인리그 올라갔는데요. 어, 긴장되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대만 대회도 그렇고 이렇게 큰 대회를 많이 뛰다 보니까 국내 대회는 웬만해서는 긴장 그렇게 막 되진 않는 편인 것 같아요.
자, 내일 경기 얘기를 해볼게요. 상대가 지금 현재 십 전 십 승, 예, 전승입니다.
네. 네.
예, 케어가 없는데 그에 대한 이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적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그 경기 영상을 좀 많이 봤어요. 이 영상 저 영상 많이 봤는데 어, 내용은 좀 별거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스타일대로 그냥 말리지 않고 그냥 쭉 가다 보면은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네. 자, 내일 경기 후, 그 다음에 본인이 목표가 있다면은,
네. 어, 이번 경기의 승자는 maxfc 챔피언 전으로 가는데 어, 당연히 제가 가야 된다 생각하고요. 이번에 쉽게 올라가서 이제 챔피언 바로 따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하고 싶은 말.
어, 마지막으로 어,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